144 쓴다고?
그렇겠지?
멀티가 62도도?
멀티가?
음. 지금 멀티
아, 근데 이게 보니까 헤드칩 발이 좀 많더라고.
많아. 다른 게임은 상관이 없는데 다른 게임은 그냥 본인 헤드스파리 보는 거니까 막 FPS 같은 경우는
음. 야, 클럽전에 또 껴도 되냐? 근데?
상관없어.
아, 아, 친선은 금지야?
친선에서만 안 끼지. 근데 친선 거의 몸싸움이 안 되니까.
아,
근데 소를 네 마리 타는 비매너 애들도 있고
음,
그런 애들한테는 난 욕해. 웬만해서. 매너도 없다고. 집을 모르겠다고 그러면은 집을 모르겠다고 그러니까.
꼭 말고.
나는 그런 거 별로 원치 않아. 대충 몇 시까지 할 거냐, 동아리?
나? 나 어차피 내일 출근 늦게 해가지고.
그때까지만 하자. 나도 좀 이제 슬슬 지치, 어우.
아!
와, 그런 인코스 상상도 못했는데? 내가 그래서 부스 바로 껐거든? 이미 쳤어.
존나 아프네.
동현아 가서 잡아봐. 어, 어, 미안하다.
아, 갑지.
와, 뭐냐, 이거? 나 치고 왔네? 스팀 하는데? 어, 근데 키보드 반응은 144로 들어가니까 반응은 좋다.
아, 또 두드려 맞아. 아, 아, 왜 해변 안 나오냐고, 똑같이.
아, 해변충이냐?
해변이 그나마 내가 1등 할 수 있는 유일한 거야.
어이구.